오라트! 오라트! 오라트!
듭니다. 우승부 올하트.
진해성이 올하트를 받고 무대에서 바로 털썩 기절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미스터트롯 장르별 팀미션에서 우승부가 드디어 올하트를 받았다. 이날 우승부는 남진의 오빠 아직 살아있다를 선곡했는데 라틴 베이스와 함께 신나는 음악과 댄스를 췄다. 이날 우승부는 정열적인 무대를 펼치는 모습이었는데 무대에 앞서 진해성은 춤을 잘 추지 못해 굉장히 걱정에 앞선 모습이었다. 몸치 진해성은 팀원들의 춤을 따라잡지 못해 자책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나만 바보 되는 것 같다며 굉장히 움츠러 있는 모습이었다. 다른 팀원들은 춤을 잘 췄지만 진해성은 몸치임을 드러나자 남들보다 더욱 연습을 매진해야 했고 결국 이날 무대에는 완벽한 댄스를 선보였다. 특히나 우승부 팀원들은 춤을 잘 추지 못하는 진해성을 위해 뒤로 가려주는 센스를 선보이기도 했는데 이를 본 마스터들은 우승부의 팀워크가 돋보였다며 칭찬했다. 마스터 주영훈은 여섯 명의 합이 좋았다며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느껴졌다고 했다. 또한 완벽한 무대였다며 극찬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장윤정 또한 팀의 밸런스가 적절했다며 특히나 안성준의 리더십이 빛났다고 극찬했다. 김연자는 나상도가 어려운 댄스를 도맡아 하는 모습에 감동한 모습이었는데 이날 우승부의 모든 팀원들이 빛나는 무대였다. 이날 이홍기는 끝까지 하트를 누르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하지만 결국 하트를 눌러 이날 우승부는 올하트를 받게 되었다. 올하트가 터지자 우승부 멤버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는데 특히나 진해성은 무대가 끝나자마자 무대 바닥에 그대로 쓰러졌다. 그동안 얼마나 큰 마음고생을 했는지 느껴지는 장면이었다. 한편 진해성은 일 주차 응원투표에서 톱파이브 안에 들지 못했지만 올하트를 받으며 본선 이 차 무대에 오르게 되었다. 다음 무대도 기대를 모으는 상황이다.